여러분 안녕하세요. 공감 읽어준 아나운서 박진영입니다. 오늘은 단박에 통하는 전달력 수업의 오십오 페이지 한 번에 알아듣도록 표현하기 이 장을 읽겠습니다. 내일쯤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이 말을 들은 저는 그 다음날 하루가 무척 긴 시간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만큼 그 사람의 연락이 저에게 절실했던 것이죠. 아침부터 언제 전화가 올까 긴장했어요. 오전 중에 전화가 오지 않자 낮에 연락하려나 보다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저녁이 다 되어도 기다리는 연락은 오지 않았어요. 온종일 휴대전화를 손에서 놓지 않고 다닌 날이었습니다. 이 일로 상대방을 배려한다면 분명한 표현을 써야겠구나 생각했습니다. 뜻이 불명확한 말은 듣는 사람을 혼란스럽게 합니다. 음식이 맛있느냐는 질문에 맛있는 편이다 라고 대답한다면 어느 정도 맛있는 건지 정확하지 않습니다. 맛있는 편이라는 의미는 맛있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굳이 구분하자면 맛있다는 뜻일까요? 그럼 이런 말은 어떤가요? 개인적으로 은근히 피로가 쌓여 여행 같은 거 가서 힐링 비슷한 거 하고 싶습니다. 문장 곳곳에서 말을 흐리고 있어 주장하는 바가 명료하지 않습니다. 책임을 회피하고 싶은 마음이 말에 스며든 것입니다. 이런 말을 한 당사자에게 물어보니 서술식 문제에 답을 길게 늘려 쓰던 것이 습관이 됐다고 하더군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말을 명확하게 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